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실TV입니다. 오늘은 즐거운 금요일 아침입니다. 제가 오늘 좀 늦잠을 자서 좀 늦게 출근하는데, 여러분 제가 오늘 저는 매주 이제 뭐 CBS를 주로 듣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지금 CBS 노컷뉴스라는 곳을 또 듣게 되었는데요. 7시쯤 되면 노컷뉴스가 나오잖아요. 한 10분 정도. 그런데 그냥 뭐 뉴스로서 생각도 별로 안 해봤습니다. 사실 그냥 간단한 그냥 뭐 summarize 요약 정도로만 듣고 있는데, 항상 들으면서 이제 보면은 이렇게 어쨌든 CBS는 내가 항상 조심하면서 듣고 있거든요. 이 사람들이 뭐 진실 보도를 하느냐, 어쨌든 뭐 그래도 뉴스 정도만큼은 진실 보도를 하지 않겠냐. 아무래도 뭐 패널들이 그런 생각이 들어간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뭐 그래서 객관적으로 들으려고 하는데, 진짜 이게 좀 너무 화가 난다고는 약간 좀 미쳤다 생각도 드는 게 뭐냐면은, 너무 편파적으로 뉴스 자체도 편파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시잖아요. 이렇게 보면은 뉴스 자체를 그러니까 보도를 안 하는 거 있잖아요. 그리고 보도를 하는, 오늘 보니까 자세히 들어봤거든요. 근데 민주당 뉴스만 하는 거예요. 민주당 입장. 예를 들어서 우리가 보통 1대1 법칙이라 그러잖아요. 한 보도를 하게 되면은 민주당 좌든 우든 뭐 이렇게 민주당이든 뭐 국민의힘이든 이렇게 보도를 하나씩 해줘야 되잖아요. 반론 같은 게 있어야 되잖아요. 재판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보면은 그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오늘 제가 어떤 면에 들었냐면은 비판적으로 이제 저는 뉴스를 보게 되는 힘이 생겼거든요. 하도 뭐 거짓말을 많이 하니까. 오늘 들은 게 뭐냐면은, 일단은 뭐 이렇게 어차피 산불이 좀 크니까 그 대국민적인 문제니까 이제 그런 얘기를 해줬어요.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이해가 가는데, 그냥 뭐 스포츠 뉴스라 이런 거는 들을만 해요. 근데 이제 정치 얘기가 들어가니까 오늘 우원식 의장이 뭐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이제 빨리 뭐 헌재 그 판결을 내려달라 이런 얘기를 했다 그러는 거예요. 어쨌든 그 사람이 이게 이렇게 그런 뭐 육성을 틀어주더라고요. 그럼 어느 정도 이제 뭐 국민의힘 얘기도 좀 나오긴 나와야 되는데 되게 간단하거나 되게 짧거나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뭐 그리고 예를 들어서 다른 뭐 권선호 의원의 그런 말도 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 것도 안 하고 1대1을 참 지키지 않는 것 같아요. 한 7대3 정도로 보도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냥 생색내기 용으로. 그리고 민주노총, 뭐 대학생, 뭐 서울대학교 무슨 뭐 탄핵 그 빨리 선교 집회, 탄핵 찬성 뭐 이런 얘기만 나오는 거예요. 근데 제가 듣기로는 탄핵 반대가 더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갑자기 탄핵 찬성 뭐 집회 이렇게 하니까, 아, 내가 뭐 또 여론이 뭐 잘못 속았나? 제 알고리즘이 잘못 알고 있나? 막 이런 생각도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CBS 뉴스를 듣고 있으면은 여전히 탄핵은 잘못되었다. 이런 생각, 탄핵이 잘못된다가 아니라 탄핵은 찬성 반대가 아니라 탄핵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 내가 정상적인 생각이 아니구나. 그럼 나가서 일하는 사람들은 도대체, 나가서 시위하는 사람들은 도대체 뭐지? 이 생각 드는 거예요. 좀 자괴감이 들다 그래야 되나요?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뭐 이렇게 보면은 계속 뭐 민노총, 대학생 무슨 뭐 단체 이런 식으로 다 계속 하다 보니까 야, 이거 좀 아니구나. 내가 좀 이성적으로 생각해야 되는 거야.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뉴스가 진짜 편파적이고 보도가 그게 진실된 보도가 아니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저만 느끼시는 걸까요? 저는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여튼 여러분도 한번 뉴스 한번 특히 CBS 노컷 뉴스, 뭐 MBC는 말할 것도 없지만 이거 잘 한번 들어보십시오. 어떻게 보도하는지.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느낀 게 그런 겁니다. 이게 저는 하루만 듣고 얘기한 게 아니에요. 매번 듣고 있거든요. 매번 들으면서 그렇게 분석을 해봐요. 네, 오늘 너무 화가 나가지고 다시 한번 이렇게 여러분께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금요일 마무리 잘 하십시오. 감사합니다.